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요, 부활주일입니다. 어, 기독교 전통에 의하면요, 예수님이 금요일에 돌아가셨다가 주일에 부활하셨다고 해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 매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한 날이에요. 모든 주일이 부활주일이지만 그래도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에 감사하는 날이에요. 우리 오늘 찬양은 우리가 특송으로 준비했던 찬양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해요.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나요? 거룩한 교회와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나요? 그것을 믿는 신앙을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정성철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의 종노릇하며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저희를 사랑하시고 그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죄로부터의 자유와 영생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죽음보다도 강한 그 사랑으로 인해 저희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지 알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될, 가야 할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저희보다 앞서 길을 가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일학교 학생들과 선생님들을 코로나 가운데 지켜주시고 특히 학습 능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저희 아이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주일학교 학생들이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과 하나님이 참, 참 신이 되심을 어렸을 때부터 깨닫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또 듣는 가운데 하나님 찾아와 주시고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그를 부르시고 찾아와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간 것 같이 저희 아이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양을 치는 목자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은 다윗과 같이 어렸을 때부터 주어진 일에 성실함과 인내를 주시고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는 뛰어난 주님의 자녀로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에게 허락하신 재능과 능력을 잘 발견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하시옵고 하나님의 비전과 꿈이 저희 아이들의 비전과 꿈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이에게는 회복과 치유와 새 힘을 주시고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위로와 소망을 주시고 불안과 염려로 마음에 근심이 있는 이들에게는 평안과 감사를 주시옵소서. 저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는 일에 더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인터넷으로 드려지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도 성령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빛으로 오셔서 어둠을 몰아내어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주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소망이 되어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신약성경, 그러니까 성경 뒤쪽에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 함께 찾아볼까요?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이고요. 어, 이 성경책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신약성경, 신약성경 이백팔십이 페이지입니다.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신약성경 이백팔십이 쪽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이 있는데요. 어, 여기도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봤던 것처럼 또 암송하라고 색깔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네, 중요한 말씀인 거죠. 네, 다 찾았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말씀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여러분, 제가 들려주는 이 이야기가 여기 이 셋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 것인지 정답을 말해보세요. 문제 일 번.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새 엄마와 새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어요.
아, 네, 이거 동화죠. 네, 문제 이 번. 미국 플로리다 해협에는 버뮤다 삼각지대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서 많은 화물선과 전투기가 실종되는 일이 발생했어요. 지금까지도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어요. 이건 뭐죠? 네, 미스터리죠. 문제 삼 번. 고대 그리스에는 제우스, 아폴론, 포세이돈, 헤라 등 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어, 이거는 네, 신화죠. 그럼 마지막 문제인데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거는 신화, 동화, 미스터리 중에 무엇일까요? 네, 모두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옛날 옛적부터 전해오는 신화도 아니고 훌륭한 작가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재밌게 지어낸 동화도 아니고 어, 도대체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알쏭달쏭한 미스터리도 아니에요. 그럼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사건이에요. 이 땅에서 일어난 가장 놀랍고 영광스러우며 은혜로운 실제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그것을 직접 본 수많은 증인이 있고 그 일을 자세하게 기록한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도대체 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는 미스터리와는 달라요. 그러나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신화나 동화나 미스터리처럼 생각해요. 어, 왜 그럴까요? 그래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를 이해할 수 없다는 눈빛으로 바라보곤 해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날 수 있냐고 그렇게 조롱하며 우리를 어리석게 여기기도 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믿고 기억해야 할 진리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천천히 읽어볼까요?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땅이 진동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보면서 크게 슬퍼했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지위가 높은 사람이면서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어요. 그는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서 자신을 위해 마련한 무덤에 잘 모셔두었어요. 그리고 커다란 돌로 입구를 막았어요. 그리고 로마의 경비병들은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지지 않도록 무덤 앞을 지켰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요. 갑자기 지진이 나고 하늘에서 흰옷을 입은 천사가 내려와서 무덤 돌문을 굴려냈어요. 그곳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두려운 나머지 죽은 사람처럼 굳어버렸어요. 마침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그곳에 왔어요. 천사는 여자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 말라. 너희가 예수님을 찾는 줄을 내가 안다. 그분은 말씀하셨던 그대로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가셨으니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여라. 여인들은 무서우면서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천사의 말에 매우 기뻤어요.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기 위해 달려갔어요. 그때 누군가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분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어요. 평안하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가서 나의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해라. 그곳에서 나를 볼 것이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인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로 인해 크게 기뻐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열한 명의 제자들은 갈릴리로 달려갔어요. 그들 역시 예수님을 보고 매우 놀라며 그분께 경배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놀라워 그분을 눈으로 보면서도 완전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에게도 믿음을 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말씀을 들으며 크게 기뻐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셨어요. 오백여 명의 형제들에게 나타나셨고 예수님의 동생들에게도 나타나셨어요. 심지어 하늘로 다시 올라가신 후 사도 바울에게도 환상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어요. 이들은 이 놀라운 사건의 증인이 되어서 자신이 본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했어요. 그리고 이 사건은 기록된 말씀으로 남아 오늘 우리에게도 전해졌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날 것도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예수님의 부활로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언제부터 전해졌는지 알 수 없는 신화나 전래동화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 가운데서 실제로 나타난 놀라운 사건이에요. 이미 수많은 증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전도사님과 여러분 역시 이 일의 증인이 되기를 원하세요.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함께 외쳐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지금 한번 해볼까요? 시작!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라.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던 실제 사건에 대해 배웠습니다. 지금은 하나님 나라에서 저희가 거할 곳을 준비하시는 주님, 그리고 동시에 저희의 예배 자리에 임재하시는 주님, 저희가 언젠가 귀로만 들었던 주님을 두 눈으로 보게 될 날을 소망합니다. 언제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바로 말씀 노트 함께 풀어볼게요. 일 번, 예수님은 땡땡땡에 달려 죽으셨어요. 정답은 뭘까요? 네, 십자가죠. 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요. 이거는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어요. 이 번, 예수님의 호흡이 끊어질 때 성소에 무엇이 찢어졌어요? 자, 성소에 무엇이 찢어졌죠?
네, 휘장이 찢어졌어요. 이거는요, 원래는 성소에서 휘장을 지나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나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삼 번, 예수님은 죽으신 지 땡땡 만에 부활하셨어요. 네, 며칠이죠? 하루, 이틀, 사흘 또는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이거는 구약 성경이 이미 예언되었던 거예요. 사 번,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땡땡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자리를 지키고 무덤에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들은 열두 제자들이 아니라 네, 여인들이었죠. 정답은 여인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나타나셨어요. 오 번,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땡땡으로 올라가셨어요. 자, 어디로 올라가셨죠? 네, 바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 하늘이라는 건요, 단순히 구름이 떠있는 하늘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는데 그게 마치 하늘로 오르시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나중에 부활하고 나서 거할 곳을 준비하고 계셔요. 네, 우리 지난 삼월에 전도사님과 욥기를 읽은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보내려고 합니다. 네, 사월에는 전도사님과 또 새로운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데요. 함께할 친구들은 우선 지금 영상 함께 보고 선생님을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영상 잠깐 보고 그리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인사합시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색하죠? 저희도 어색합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삼월달 성장통 한 달 동안 또 함께 성경을 읽었는데요. 어, 성경을 우리가 총 세 권을 읽었어요.
저는 이제 삼월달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마태복음을 읽었습니다.
구약의 욥기를 읽었습니다.
사무엘상을 함께 읽으면서 저희가 그래도 성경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월달에도 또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사월달에 이어하기 전에 우리 삼월달에 저희가 마지막에 제비뽑기를 했었죠. 이 제비뽑기에서 맞추신 분이 계세요. 이 유튜브에 댓글로 저희가 달아달라고 했는데 여기 댓글 보이시죠? 네, 댓글 이렇게 보면 맞추신 분 누구신지 아시겠어요? 온석훈 집사님께서 맞추셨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상품을 따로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어, 이번에도 사월 달에도 똑같이 그렇게 또 진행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또 댓글 써주시면 저희가 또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리뷰부터 해볼까요? 사무엘상을 좀 보자면 사무엘상은 사울과 또 사무엘의 이야기, 그리고 이제 왕이 된 다윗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이제 마지막에 죽게 되고 다윗은 이제 다음 장부터 사무엘하부터 왕이 되는 사무엘상의 이야기가 이렇게 우리가 읽어왔습니다.
어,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이제 탄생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이번 주가 우리 고난주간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신 그 모습과 그리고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신 그 모습까지 예수님의 전반부를 이제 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욥기는 제가 생각하기에 전체적으로 신정론적 질문이라고 제가 좀 어려운 말을 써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예, 조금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찬양할 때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나아오리라. 이 구절이 사실은 신앙 고백의 구절이 아니에요. 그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어 이렇게 내가 고생했는데 내가 순금같이 나아갈까요? 가겠습니까? 라는 따지듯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하나님 정말 정당하십니까? 라고 욥이 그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라는 것은 당시에 너무나 고통당하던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다시 세우는데도 너무나 고통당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고통당합니까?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던졌던 것들이 욥과 욥의 세 친구와 또 이제 엘리후의 말 속에 다 녹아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믿을 만하신 분입니다.
혹시 여기 히브리어 읽어보셨나요? 뭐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 좀 하시죠.
저는 이번에 처음 이 성경 통독 함께 하면서 음, 욥기로 개인적으로 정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어린이 주일학교에 사춘기에 접어들어서 신앙의 회의감을 느끼는 친구들이 정말 많다는 소식을 제가 많이 듣고 있어요. 제가 그런 시절에는 어떤 성경 본문이 저에게 도움이 됐었나 생각을 해봤을 때 욥기가 저에게 도움이 됐다는 기억을 해서 예, 욥기를 골라봤는데 어떻게 그 친구들에게 또 앞으로 사춘기를 겪을 일 년 후, 이 년 후 이렇게 사춘기를 겪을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지 또 도움이 됐을지 기대와 걱정을 가지고 예, 이렇게 욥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사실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좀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특히 대학부, 청년부.
죄송합니다.
사실 신앙을 스스로 키워나갈 수 있는 건 말씀을 많이 보고 스스로 연구하는 거예요. 저희가 사월 달에 또 이제 성경을 읽을 건데요. 사월 달에도 역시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좀 읽으려고 합니다. 사월 달에 저희가 읽을 성경은 잠언, 그리고 에스겔, 그리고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묶어서 잠언 한 그룹, 에스겔 한 그룹, 고린도 전후서 한 그룹을 묶어서 좀 읽어보려고 해요. 근데 저희가 마음속으로는 다 정했고 저희는 이제 뭐 본문을 먼저 좀 읽어보면서 연구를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맡은 것 중에 힌트를 저희가 하나씩 드릴 거예요. 힌트를 드리면 그 힌트를 잘 생각해 보시고 좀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것을 합니다.
새롭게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은 퍼포먼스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유독 퍼포먼스가 많습니다.
음.
퍼포먼스?
예, 약간 연극의 한 장면들을 계속 이어붙인 느낌이 들어요.
이 본문을 가지고 저희 이제 약속이 네, 아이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어, 우리 가정에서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은 본문입니다.
혹시 이 본문 안에 막 이렇게 저희가 결정하지 않은 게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 막 요한계시록을 읽어준다던가.
네.
네, 저희가 범위를 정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찍기 잘 하시죠? 이제 좀 있으면 또 중간고사의 시간이 올 텐데 저희가 딱 세 개의 말씀이었어요. 잠언, 에스겔, 고린도 전후서입니다. 네, 이렇게 세 권을 또 사월달에 함께 읽었으면 좋겠고요. 어, 저번 달처럼 또 이렇게 아래 링크를 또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신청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사월달 또 같이 신청하셔서 함께 읽어보기로 하고 또 이제 댓글로 저희가 뭘 읽을지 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맞추신 분들께는 상품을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우는 일환으로서 또 함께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사월달에 또 성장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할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안녕! 갑자기 막 진노의 불이 막 이렇게 빵!
빵!
떨어진다거나 이런 걸 읽어주는 건 아니죠? 상품은 뭐, 뭘까요?
아마 처음보다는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았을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